여기에 소주 좀 담아주십시오.
저기요! 박살 내버린다고.
유희관! 자, 오늘도 네 분 함께 모셨는데 경기 전에 한마디씩 한번 출사표 한번 던져볼까요?
어,
저번 주에 제가 일 번으로 뽑혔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이번 주에는 좀 더 늦게 뽑히죠.
아.
여러분, 워치가 갖고 싶으세요? 저를 선택해 주세요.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거 필요하시면 저 뽑으세요.
저는 진짜 거짓 말고 다 퍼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제 첫 번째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됐는데 어떤 분과 좀 대결하고 싶으신지 한번 좀 들어볼까요?
어, 원래는 정근우 선수님과 대결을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유희관 선수님.
네. 근데
혹시 워치가 없으신가요?
지난번에 장원준이 나와서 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아,
유희관 나왔다! 유희관 나왔다! 자, 선발 유희관이에요! 아, 이거 운명이죠! 본인의 캐릭을 가지고 경기하는 거라.
야, 유희관! 정근우한테 약하죠!
이게 또 현실 반영.
야.
정근우에게 약했던 유희관을 반영한 거죠. 유인구를 던져서 병살을 유도하는. 아, 이것 또한 제가 보기에 장원준보다 분명히 연습을 하셨다 그랬는데
어, 넥타입니다, 넥타!
웃음하다가 진짜 들어온 거 아닙니까? 어! 이거, 이거 어, 제대로 맞았다.
바로
일주일 동안 연습하셨거든요.
와!
아.
진짜 너무한다. 야, 저 정도면 거의
사 대 영.
자, 이번 공 좋아요. 네, 그런 공으로 위주로 주시면 돼요. 느낌 뱉었다.
아, 느낌 뱉었다.
와!
아니,
아. 자, 이번에 끝났어요.
끝내기!
결국 첫 번째 게임도 콜드 게임이 됐습니다. 자, 우리 이제
여기에 소, 여기에 소주 좀 담아주십시오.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
앞선 경기 유희관님이 좀 체력을 많이 소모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다나냥
어떻게 다나냥님 가요?
일 점만 주세요. 아니, 레전드 카드가 너무 많아요.
어, 큰일 났다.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유저분들이 원하는.
뭐야?
아, 뭐야, 시작부터.
잠-
와!
달라!
잘해주고 있어요. 위로, 아래로.
와!
야! 다나냥 뭐야?
점이 들어오냐 마냐.
와! 다나냥 해냈습니다.
걸러 걸러.
와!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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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홈런이야!
파울인가요? 들어오는데요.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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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파울 아니야 파울? 지금 바깥 몸쪽으로 슬라이더 하나 들어옵니다.
이거!
어, 안타.
아,
아, 왜 이렇게 잘 잡아? 아니, 카드가 너무 좋아요.
슬라이더 슬라이더 와요.
천천히 보고.
자, 일단 맞춰야 돼요.
무조건 슬라이더.
어우, 좋아.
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다 잡아, 다 잡아.
안타인데.
즐기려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즐기러 나오신 거면 유희관님은 안 고르시겠네요?
유희관님 같은 정근우님으로 하겠습니다.
어,
유희관처럼 해주세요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
컴프야 놀랐습니다. 진짜.
야!
어, 나이스!
맞았어! 정근우!
그렇죠.
어.
야, 무실점이라뇨, 정근우!
저번 게임에 이종범 선배님 홈런 쳤잖아. 끝내기 쓰리로.
어.
이거! 그렇지, 이 타이밍.
안타!
보니까 빠른 공에
도루 도루 도루. 이종범은 도루지.
사인 주세요. 아니, 그렇게 티나게 한다고, 코치? 사인을 그렇게 티나게 한다고?
하나 정도 도루해도 되지 않아?
기회 있나요?
어, 안타입니까?
요!
돌았어.
아, 아까 도루 안 했으면 형 일, 삼 루잖아 지금.
자.
홈런 마무리.
저희 또 스승님이었죠.
어! 어, 잠깐만.
아, 잡혔어, 잡혔어.
아, 아쉽게 도루가 망했어요. 잘했네요, 그래도. 난닝구님 남아 계신데 난닝구님 괜찮으세요?
아, 네, 뭐.
그러면 난닝구 티비 그 구독자세요?
아, 그건 아닙니다.
아.
저기요! 안 봐준다고! 박살 내버린다고. 자, 일단 스피드하게 지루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아! 난닝구!
난닝구! 처음으로 앞서갑니다!
선득점!
안 봐준다고! 박살 내버린다고! 병살 하나면 여러분 경기 끝납니다. 조금
누가 보면 박해민인 줄 알겠어요.
삼, 이, 일.
유인구 던지면 스윙이야.
영상!
예!
난닝구! 미니게임을 정해서 한번 가야 되는데 유희관님 유희관님이 지금 너무 지금 슬럼프니까 미니게임 보상 두 배 걸고 갈게요.
오.
와. 자, 보상 보여주세요.
제가 성공하면 세 배 아닙니까?
자, 고르세요.
출루 이예요. <laughs> 보이시죠?
자, 요거 일단 첫 번째에서 성공을 어, 와.
아, 너무 성급했. 아이, 아니 유희관님.
아니 바로 치시면 어떡해요? 어, 맞다. 아, 나, 안타, 안타.
자, 하나 됐어요.
야구할 때보다 더 긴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타석이야.
와, 이거 한 방에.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쫄려서 못 눌렀어.
어? 나이스 안타다!
야!
무슨 일이고?
유희관!
대박!
유희관! 아, 드디어 보여줬습니다, 유희관!
정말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자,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저를 안 고를 수도 있잖아요.
유희관님이죠?
저 같은 게 안 고를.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느낌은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솔직히 그 전엔 계속 질 것 같았거든요.
어.
저기 선발 투수 누구 원합니까?
아, 그 있잖아요, 두산. 누구지, 에이스?
에이스.
유희관?
아, 또 유희관이야! 아, 유희관이야! 야, 느낌 좋다.
여러분, 변화된 모습, 인간 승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
아, 유희관!
이게 무슨 일이고? 약간 현실 반영한 거예요.
아.
어?
잡았다.
야, 삼 점 최초!
야, 삼 점.
아.
어? 아! 설마.
안타는 쳤냐잉.
와!
대박. 우와.
야, 정말 기대를 하네. 또?
야!
아니, 뭐야?
어, 뭐야?
와, 야!
아니, 잠깐만요. 좀 낯설어요?
잠깐만.
설마 유희관님 콜드로 이기는 거 아니에요?
콜드? 콜드? 와, 대박.
이분에게 가는 최대 보상 드리겠습니다.
와.
와.
엠씨 재량으로 유희관이 만약에 칠 점을 내면 칠 대 영으로 이기면 최대 보상 역으로 드릴게요.
네. 와.
야, 그러면 가운데만 던지세요.
어, 지금 완전 달라요. 아우, 아우, 열받았다, 열받았다.
어? 어? 야, 이거는 의도적으로 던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병살 아니야. 오케이.
어, 다행이다.
오케이. 타점.
들어왔어요.
어, 뭐야?
야! 야! 그렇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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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 대 영.
안타 한 방.
어. 아!
봐봐, 봐봐.
미쳤어. 미쳤어.
간다.
와,
삼 점까지. 오케이. 유희관님 영웅 될 수 있어요, 오늘.
와! 희생플라이. 홈 들어와.
자, 자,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홀드에 들어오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네! 골드! 유희관! 야!
표정 봐.
붙어보고 싶은 분 계신가요?
아, 너무 그 여성분을 좀 많이 안 시켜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다나냥
응?
아.
비제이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또 돌아가시네.
에이, 그렇게 핑계 대네.
또 머리 쓰시네, 머리 쓰셔.
다냐냥님이 집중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한 잔만 먹어요, 두 잔 먹어.
와, 집중할수록 홈런 이 점짜리 쭉쭉 날아갑니다.
와.
홈런볼 쪽으로.
자, 근데 이분 잘못 걸린 것 같은 게 이분은 제가 보기에 엄청난 실력자인데요.
아.
저희가 또 칠 득점을 주는 것도 아!
와.
아니, 이분 너무 잘하는 분이야.
아니,
이분은
일 위 킬러.
이게 어?
예.
어, 아니 방금 치면 공 맞으면 진동 오잖아.
아! 끝났다! 골드! 들어오세요. 경기 끝!
굉장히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저희가 준비된 게 그, 그 상품이 있어요. 에어팟 그리고 전체 유저 보상 이렇게 있거든요.
이번 제 선택지는 전체 유저 보상으로 하겠습니다.
예. 와, 이분 대박이야!
어.
아니, 천사야, 이분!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이제 한 말씀 좀 들어볼까요?
프로 야구가 너무 이렇게 똑같아가지고 완전 리얼하고 똑같아가지고 너무 감동받았고 저도 이제 진짜 이 게임을 해야겠다.
리얼 야구. 예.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또 컴프야가 왜 정말 어, 대한민국 최고의 야구 게임인지 어, 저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저 훌륭한 시간이었고 기회 된다면 또 여러분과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연습해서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다음 주는요, 여러분 월요일, 여덟 시에 돌아오니까 시간차가 없으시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월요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